만드는 걸까? 그렇게 만들어진 스프링을 차례대로 끼워 넣더니 바닥을 지지대 삼아 쭉 늘려줍니다. 그렇게 스프링을 하나하나 엮어준 다음 가위로 자르고 철사를 끼워 넣는데 여자가 만드는 것은 어떤 무언가의 몸통. 그렇게 조금씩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렇게 탄생한 1차 모형. 이제는 날개를 만들 차례. 날개의 모양이 나오게 하나하나 손으로 정성스럽게 만들어 나갑니다. 어려서부터 해오던 철사 스프링 작품 만들기라 상당히 능숙하게 제작하는데 이제는 마무리 단계. 만들어진 날개를 다듬어 주고 연결해주니 멋진 독수리가 완성됩니다. 철사를 가져와서 스프링으로 만드는 여자, 과연 무엇을 만드는 걸까? 그렇게 만들어진 스프링을 차례대로 끼워 넣더니 바닥을 지지대 삼아 쭉 늘려줍니다. 그렇게 스프링을 하나하나 엮어준 다음 가위로 자르고 철사를 끼워 넣는데 여자가 만드는 것은 어떤 무언가의 몸통. 그렇게 조금씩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렇게 탄생한 1차 모형. 이제는 날개를 만들 차례. 날개의 모양이 나오게 하나하나 손으로 정성스럽게 만들어 나갑니다. 어려서부터 해오던 철사 스프링 작품 만들기라 상당히 능숙하게 제작하는데 이제는 마무리 단계. 만들어진 날개를 다듬어 주고 연결해주니 멋진 독수리가 완성됩니다. 철사를 가져와서 스프링으로 만드는 여자, 과연 무엇을